요즘에 진주 목걸이가 유행이라며? 아니요, 전 진주 안 좋아해요. 진주 보면 그냥 장난감 같아. 어릴 때, 어렸을 때 이제 뽑기에서 막 그런 진주 같은 느낌의 약간 플라스틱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 감흥이 없어요. 진주 만드는 과정도 사실상 보면 좀 그렇잖아요. 그 조개 거기에 껴넣어가지고 하고 있었는데 생각이 되더라고요. 아이 뭐야 이거. 디비에스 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사커 메인 초대형 사커 메인 라본 뭐야 이거. 나 지금 너무 불쾌해. 라본 어쩔 거냐고. 아, 리버풀이 사 대 영으로 뚜까 팼더라고요. 지급 완료했습니다. 저는 어제 내기 참여 안 한 게 됐고요. 남은 걸 가고 싶었지만 말을 안 했기 때문에. 주전이 안 나오면 얼어 죽을 놈이 뭘 주전이 안 나와. 응? 리버풀 거신 분, 음, 기억이 안 나요. 디비에스님이랑 한 분 더 있었고, 반대쪽엔 담비님이랑 고고장님 이렇게. 프랑스 사람인데? Hello! 아, 아세요. 무빙이 친구가 무빙이 은근히 길막을 좀 하네. 여긴가? 환자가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? 환자가 왜 없는 거냐고. 응?
여기 오른쪽에 하나 떴네? 여기 하나 떴구나. 휘양. 힐 오네가이. 오네가이. 이쪽 올 것 같다. 여기 돌리던 대로 뒤에 왔, 누구야? 발소리가 들렸어. 고고장형님 여기 있잖아. 이게 골라 때려. 터널링 좋아요. 오, 겁나 빨라. 초대형 아본인 거 알고 있어요, 저도. 야, 이거 못 가겠다. 폭풍 하나의 신속인가? 데리 라이블리. 죽었네. 아직 안 죽었어. 인코스가 생명입니다, 여러분. 하하하! 여기서 뭐하는데? 일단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 인생은 도박이야. 힐이 없어서 굉장히 불안하네요. 하지만 마음을 편안하게 먹어요. 우린 네 명이란 말이지. 위에 거 못 돌렸나? 마무리를 안 했냐? 좋아요. 많이 돈 거 두 개면 괜찮다. 뭐 여기 사람이 있었나? 그 다음에 힐하면 되고 딱딱 아구가 많네.
저거까지는 돌겠죠? 자, 오 탈까진 몰라도 삼 탈 이상 할 수 있어. 발전기 위치가 많이 돈 게 두 개가 가운데 있네. 하나가 어디냐? 발전기 커버 발, 고고장 좋고, 여기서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생각을 좀 해보자. 드네. 딴 데 가서 조용히 일하세요. 앞에서 어물쩡대면서 이거 비벼. 그 다음에 돌리게 만들어. 돌렸네. 따봉 찍고 빠져. <laughs> 어때? 다 지는 기분이 어떠냐고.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되죠? 방부질이 있어요. 헛스윙 삼진. 이렇게 페이크를 많이 치냐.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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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. 아, 어쩐지 빠르다 했어. 안 잡혀야 되는데. 허허. 야, 너 뭐하세요, 눔눔이님아. 옆에 왔는데 너 뭐하냐고, 문 따고 있냐고, 저. 아, 진짜 근질근질하네, 저. 야, 옆에 한 방 떠갖고 있는데 문을 반도 못 닫는데 저걸 따고 있냐고. 잠깐만. 과연 살인마가 지프를 할까요? 어쩔까요? 아, 거는 선택했어. 한 방을 좀 찾아보자. 한 방을 찾아. 한 방 여긴가 혹시? 구석으로 가지? 저기다. 예솔 자리. 예솔님 막걸 아니니까 깨고 죽으면 돼. 형님 빨리 와야 돼. 빨리 오라고, 빨리 오라고, 빨리 오라고. 예솔님 스프린트.
음, 음, 힐을 좀 받자. 다시 하자. 그리고 문을 따다 말았잖아. 코이. 그렇다면 내가 일로, 그 다음에 랜딩. 랜딩 후에 창틀도 괜찮을 거고. 오늘 아직 덜 땄거든요. 야, 쟤 저거 좀 해라. 저 처리 좀 해야 되겠다. 라일라. 아이, 뭐야 이거. 창틀 여기지. 이런 동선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문으로 뛰면 될 것 같아. 살리고 오면은 저 어디가 저거. 이게 학습에 <laughs> 어? 개같이 뜯기니까 내가 돌던 대로 도네 저거. 귀여워가지고. 내가 학습시켰어. 우아리 우아리다. 어, 형님 나 heal cover heal cover. 어, 누궁. 아이, 이게 뭐야 이게. 잘못될 뻔했잖아. 어? 삐졌다. 벽 보고 반성해.